Hello, nice day, good morning.
오늘은 이슬비가 오네.
좋은 하루가 될 거야.
그래도 걸어야지. 빠지지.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다리에 힘도 생기고. 50이 넘어가니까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다리에 힘이 없어져. 근육도 빠지고. 그래서 이게 꼭 살 뺀다는 목적이라기보다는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사는 날까지 엉덩이하고 장딴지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여기 힘도 키우고 근육도 늘리고 짱짱하게 살기 위해서 오늘 이 이슬비 오는데도 걸어봅시다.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피피 피피 많이 하네 강아지. 저 꽃은 죽었다.
그게 나의 바람이야.
오늘 이렇게 이슬비가 오는데 7시 반에 같이 걸어 다니는 동네 친구가 과연 나타날지.
Good night, 잘자.
나타날까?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나타나겠지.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만나기로 한 다리 위에 왔는데 아직 안 나타나고 있네요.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비가 조금씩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좋네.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깨끗하고. 비가 오니까 풀냄새도 더 많이 나고.
그게 나의 바람이야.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그래도 이렇게 꾸지꾸지하니까 좋네.
응. 응. 난 좋아, 이런 날씨.
나도 비만 안 하면. 근데 비는 이제
비만 안 오면 이런 날씨에 진짜 소주 딱 한 잔, 아, 한 병? 에다가 김치찌개에다가 그 뭐지? 김치 부침개나 무슨 아무 무침개나 탁 해서 딱 먹으면.
우리 이렇게 걸으면서 먹는 얘기를
요즘에 아주 그냥 술과도 멀어지고.
좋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준비할 때 이런 거 하고 enjoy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막 불 켜. 그러면 또 하나님
어.
물려졌구나.
이게 지금 다 솔방울을 다 까서 저렇게 먹은 거야.
어.
자식들. 얼마나 걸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11,000걸음. 오, 오늘 할 일 다 했어. 아이고, 다리야. 휘청휘청한다. 떨어지셨네, 이분은.
그거.
이분. 내가 그래.
그래도 요만큼 어떻게 하면 찌 근데 그걸 딱 이렇게 X야.
야, 우리 동네는 이게 올리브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야, 겁나게 떨어져 있는 거. 이 parking lot에 전부 올리브 나무야. 아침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예.
아, 이상하다. 뭐야, 가지도 않아. 잘못했어.
이거 봐, 저거를 내가 어떻게 먹어. 얘는 골라 먹을 수 있는데 얘는 못 골라 먹어. 아니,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뺀 거야.
야, 오늘 타코 반값이라 다행이네. <laughs>
어, 그러니까. 반값이니까 이렇게 조금 호지게 먹어도 돼. <laughs> 막 이러면서.
슈림프 살사를 뿌려서 먹어야 되지? 이거 살사 뿌려 있는 건가?
이거 안 해?
더 뿌려 차라리. 밥 한번 해야지. 맛있다. 들어가니까 맛있어? 망고를 못 먹어서 아쉽네.
계절이 그런 계절이야?
네?
계절이 그런 거야?
작년이야.
날마다?
아니, 올해 그래, 올해. 맛있어?
Talking to me with their eyes. I get a hint of the perfume that I like.
내가 시키는 건 완전 매일 찍어줘야 되거든?
Wear it like a disguise.
많이 맵진 않아요.
I come around with the perfect alibi.
하나도 안 매운데? 하나도 안 매운데?
Midnight, pouring my heart out like it's water. Tick tock, you know this night ain't getting younger. Feels like chasing a star up and down in the sky. I can't get enough of sweet, sweet loving like we're just a couple bees, please. I'm glued to you, honey, like leave me, and I'll be sticking to you. I'm glued to you, honey. I'm glued to you, honey. Hey. Ooh, ah, ooh, I'm glued to you, honey, like ooh, ah, ooh, I'm glued to you, honey, like. I'm walking around with a smile. You got me feeling like curfew after 9. Yeah. You're tearing it up with the style. You got me living a brand new kind of life.
자, 이거 버섯이 너무 많아가지고 냉장고에 버섯 볶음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버섯을 마른 팬에 기름 같은 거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볶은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쭈그러들면서 이 버섯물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물을 빼려고 그러는데 아까워서 요거는 쭉 따라가지고 다음에 밥할 때 쓰겠습니다. 올리브유 두르고 볶다가 간장을 하나, 둘, 셋. 너무 많이 넣으면 짜면은 못 먹으니까 이제 간장 넣고 매실청 하나, 두 개. 그리고 마늘 좀 넣고, 요거 마늘 넣고 이렇게 볶아서 후추.
그리고 불 끄고 참기름 살짝 휘둘 하고 깨소금 이렇게 하면은 버섯 볶음 완성. 반찬 하나 뚝딱. 다시 한번 최종 간. 훌륭한 맛이에요. 맛있어요. 여기에 파 쫑쫑 쓸어 넣으셔도 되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알아서. 버섯 볶음의 버섯은 이 버섯을 썼어요. 양송이의 까만 버전. 이 버섯을 코스코에서 사왔는데 한 통을 오가닉이라고 해서 사왔는데 안 먹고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지금 버섯 볶음을 만들었습니다. 쫑쫑 썰어서 요거는 똑딱 이렇게 따서 버리고 얘만 썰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조금 남겨놨던 거는 플라스틱 통에 해서 보관하겠습니다. 비디오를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맛있다. <laughs> 안 찍을 수가 없네. 일단 버섯 볶음 해놓은 거랑 버섯 밥 지은 걸로.
Start to his Ryder Cup Fowler and Straka against Fowler and Collin Morikawa.
아, 벌써 다 먹었다. 맛있었다. 즐거운 식사였다.
To open their team room, to generate an overall positive energy, vibe.
잘 먹었습니다. 이 컵 좋아해. 큼직한 거.
Inside the press center here at Marco Simone, the European captain Luke Donald.
그리고 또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닭 볶음탕 하려고 닭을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닭은 껍데기를 저는 싫어하기 때문에 껍데기를 벗길 때 요 배에다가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그 한 마리를 해체 작업을 했더니 닭이 이렇게 많아요. 이게 오가닉 닭인데 16불 정도 주고 샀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해 먹으면 요새같이 비싼 때 얼마나 많은 양이 나오는지 알겠죠? 닭 한 마리, 그냥 너무 큰 거 말고 너무 작은 거 말고 중간 닭으로 한 마리에 간장 9개, 하나, 둘, 안타깝습니다. 간장이 똑 떨어졌어. Anyway, 9개라고 치고 고추장 4개. 황금 레시피니까 적어두세요. 하나, 4개. 고춧가루 2개. 2개. 한 스푼 크게. 그 다음에 매실액 6개. 하나, 6개. 그 다음에 청주를 넣으면 좋고 없으신 분들은 미림이나 있죠. 그거 요리술. 저는 청주가 있어서 한 스푼을 넣을게요. 멸치액젓 1개. 너무 많이 넣으면 액젓 냄새 많이 나요. 자, 양파 반 개 갈아왔어요. 양파 반 개 갈아온 거 여기다 넣고 섞어주면 양념장 완성이에요. 자, 냄비에 닭을 넣으시고요. 이거는 치킨 스톡인데 물을 넣으셔도 돼요. 얼마큼 정도 잡냐 하면은 생수병 하나보다 조금 더 많이, 한 600ml 정도, 그 정도 해서 물을 넣으시고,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그 양념 있죠? 이거 붓고 일단 끓여줄게요. 닭이 끓고 있는 동안에 야채를 준비했는데 여기 당근 같은 거 있으시면 넣으셔도 돼요. 알죠? 근데 저는 당근이 없어서 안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한 소끔 끓으면 여기에다가 감자를 좋아하시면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 감자가 없어가지고 난 맨날 없대. 근데 너무 당당해. 그래서 국물이 너무 많어. 난 냄비가 좀 얕아가지고 국물을 좀 덜어내고 끓이고 나서 국물을 다시 넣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지금부터는 중불로 푹 익혀주세요. 30분 정도. 자, 30분이 지났고 뚜껑을 열어볼게요. 여러분은 조금 깊은 냄비를 쓰세요.
뚜껑 닫고 조금만 더 끓여주겠어요. 이때 이제 간을 보시고 좀 여기다 이제 좀 싱겁다 그러신 분은 이제 양념을 더 하시면 돼요. 저는 아까 간장이 없어가지고 조금 넣었잖아요. 그랬더니 약간 싱거워요. 저는 소금으로 간을 할게요. 저는 아까 전에 간장을 9개 하라고 그랬는데 8개밖에 안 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런 숟가락이면 간장 한 10개에서 11개 정도 하셔도 돼요. 아우, 너무 맛있다. 여기에 선택으로 후추 좀 넣으셔도 되고요. 참기름 좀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후추만 좀 넣을게요. 참기름 말고. 저는 지금 아까 요 남긴 국물을 다 이용하려고 국물을 좀 졸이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바깥에 비가 와요. 그러면 이따가 또 우리 또 진로 두꺼비를 때려잡던지 이슬이를 때려잡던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요새 다이어트 하니까.